저는 오늘 쉬는 날 크로스핏 끝나고 뀨뀨랑 빵태랑 한우촌에 왔어요. 한우촌 맛있다길래 궁금해서 왔습니다.
숙성 한우.
숙성 한우. 그때 파머 강씨가 숙성 한우가 치즈 맛이 난다 해서 그 워딩에 꽂혀가지고 좀 먹어봐야겠어.
어? 어, 종아이 추천한 거예요, 여기?
어, 어.
아,
그래서 그냥 그냥 맛있었다 했으면 안 왔을 건데.
치즈 맛이 난다 해서.
어, 치즈 맛 그.
저도 추천 두 개.
짠.
짠. 회식.
회식 회식. 낮 회식.
아,
원샷 때리기.
원샷 첫 잔.
원래 저녁에 회식해야 되는데 산불로 인해 한 분이 고생하셔가지고 낮에 먹어요. 응원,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어, 탄다 탄다.
열 고상하고 있습니다. 어, 씨.
정말 이대로 먹어도 되겠다.
미디움 레어라서 그냥 휙휙 해서 먹으면 될 듯.
음.
음.
맛있나?
어, 진짜 치즈 향 올라온다.
어, 진짜 치즈 맛 난다.
진짜.
아, 진짜 올라온다.
어, 신기하네.
진짜 치즈 맛있네.
지금 지금 다 먹어도 된다. 다 먹어도 된다. 아, 근데 신기한 맛인데? 몇 번 찍어봤다고.
얼굴 잘하더라 이제.
자식 좀 난다, 해.
너무 맛있어요.
아, 똑같다.
미트 할 때도 그러면 그 뭐지?
오, 그래도 배가 많이 되네.
통장처럼 말고 그냥.
음,
너무 맛있다. 응? 저희 좋은데이 하나랑요, 명품들 일품들 이렇게 주세요.
명품 두 개, 일품 두 개예요.
일품 두 개 예.
거기 괜찮으십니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요.
아, 예, 다행입니다.
예.
네.
와,
주문하신 이쪽이 명품이고 일품입니다.
로또 사야 되는데 저 까먹네.
아, 차에 있네. 아,
몰래 맞춰봐라. 됐을 수도 있잖아.
되면은 일단 해외여행 제 돈으로 가시죠. 비싼데.
응.
호주 같은 데 있잖아요. 그 호주나
어, 그 돈 쓰라면 내가 잘 쓸 수 있지.
아 진짜로 한 인당 천만 원 가능해요.
영상에 찍히고 있는 거 알지?
아, 잘못 말했네.
그때 일하고 있는데 아빠가 갑자기 가게 문 열다가 나와보래. 그 계단으로 내 복권이 오억 당첨됐다 이러는 거야.
아버지가요?
어, 그래서 근데 그 말 하자마자 순간적으로 어? 저 포르쉐 사야지 이 생각했거든.
진짜 됐어요.
봤는데 숫자 한 개 잘못 봤더라.
그럼 이 등?
아니, 그 긁는 복권 있잖아.
아, 아, 아. 그럼 아예 꽝?
어, 술 취해가지고 그랬거든.
여신이야.
진짜 귀여우시네.
영 점 일 초 만에 차 바꿀 생각한 게 더.
조르자, 조르자.
현업이다, 현업.
뭘, 뭘. 평, 평냉 말고 진주냉면에 소주 처음 먹어봐. 서로 다 아는가 얘가?
네, 웬만하면 다 닭다리 만나면.
아는 사람. 나 그럼 나 지금 그 한우촌에서 고기 먹고 저 가게 일하러 왔거든요. 근데 딱 타이밍이 지금 민증이 도착했대요. 일단 그 동사무소 먼저 갔다 올게요. 오자마자 바로 나가야 돼. 새 주민등록증을 드디어 받았습니다. 와, 사진을 가렸대고 이걸 가려야지. <laughs> 동사무소 앞에 시우가 있거든요. 네, Swedish 젤리 또 샀어요. 이거 맛있어 너무. 이제 가다가 로또 하나만 사서 가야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자동.
일을 하기 싫은 건 아닌데 그냥 쉬는 날이라서 그냥 풀로 쉬고 싶은 그런 마음? 집에 가서 그냥 누워있고 싶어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침대에 누워있는 게 제일 좋아. 제가 막.
그리고 두 번째, 일을 쉬다. My business took off.
아이. 아니 근데 스픽 졸 웃기네. 제가 이 영화 대화 중에 오늘 이제 사봉에 가서 소고기를 먹었다 이 말하고 있는데 Oh, I heard the 사봉 이랬는데 사봉 들어본 적이 있대요. 오, 네가 사봉을 어디서 들어봤을 건데? 아무리 에이아이라도 좀 너무 그런데 사봉 어떻게 하냐고. 네, 저는 쉬다가 이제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뭔가 배달해서 먹긴 싫거든요. 나가서 좀 먹고 싶은데. 간단히 먹을랬는데 오늘 왜 치킨 왜 이리 맛있는데? 이건 집 가는 엘리베이터 아니고 헬스장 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 가겠냐고 설빙 갑니다. 오랜만에. 설빙 샀다.
오랜만인데 푸짐하다. 음, 맛있어. 원래라면 설빙에 소주도 마시고 막 술 마시지만 또 자제하겠습니다. 지금 열 시밖에 안 됐거든요. 강민경 그 북, 북유럽 여행 브이로그 보면서 설빙 먹고 있어요. 저도 근데 예전에 대학생 때 아이슬란드를 갔거든요. 그래서 첫날에 오로라가 나왔어요. 근데 숙소에서 맥주 마시다가 귀찮아서 안 나갔거든요. 뭐 아이슬란드 오 일 있었나 육 일 있었나 있을 건데 오로라 한번 못 보겠냐 그러면서 첫날 안 나갔는데 그 뒤로 한 번도 못 봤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슬란드를 갔지만 오로라 못 본 사람. 그런 데를 그 가는 게 어려운 건지 몰랐죠. 대학생 때는 시간이 많으니까. 지금은 진짜 가라 해도 못 가고 참 후회되는 일 중 하나입니다. 또 내일부터 또 다이어트 할 거예요. 상하이 다이어트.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하세요. 다음 날입니다. 왜 이렇게 휴무는 빨리 가는 거지? 그리고 이거 억지로 일어난 게 아니고 또 한 여덟 시 되니까 눈이 떠졌어요. 그냥 침대에 누워있고 싶은데 누워있다가 크로스핏 가면은 뭔가 또 후회할 것 같고 찝찝할 것 같아요. 진짜 먹는 거 보면은 이런 압박 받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 헬스장 가볼게요. 이게 크로스핏 체육관 게 맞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운동 좀 해야겠어요. 아, 체지방이 늘었다. 오랜만에 큐큐씨랑 팀 운동합니다.
진짜 오랜만이긴 하네.
맞, 운동도 오랜만이다. 파이팅! 큐큐가 먼저 합니다. 우리 팀이 느린 이유가 있었네.
왜요?
<laughs> 너무 천천히 타시네.
뭐 천천히 타.
좋았습니다.
출근했는데 좀 바빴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주류업체 입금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제가 주류를 주문하고 오면은 그 전에 팔렸던 술병 있죠. 생맥주, 빈통. 이거를 보증금에서 빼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많이 파면 팔수록 더 많이 빠지겠죠. 그래서 오늘 주문한 게 삼십육만 구천 원이 나왔는데 병 회수금이 십만 천백 원이어서 이십육만 칠천구백 원만 입금하면 됩니다. 올 현금, 카드 결제 안 됨. 오늘부터 다이어트 한대 누가 가게 와가지고 또 끌려가고 있어요. 일본 가서 며칠 가게 못 오니까 봐준다. 뭐라고?
기린 사면 얘 이거 안 먹었죠? 먹었네. 아, 그래요?
다이어트 브이로그 찍고 있었어 오늘.
다이어트인데 술 먹는 브이로그 찍은 거예요?
다이어트 그래 한 거 아닌데.
그 다이어트 혹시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음. <laughs> 아니 그 중국 갔다 와서 재밌으면 중국 계속 가려고요. 그러니까 일본도 재밌는데 중국은 진짜 많이 안 가봤거든요. 괜찮으면 중국어 배우려고. 그럼 이제 가, 계속 가게 이제 오늘 하루 쉬어 갈게요. 덕이와 큐큐 이제 베이징으로 가볼게요. 나는, 나는 상해 가고 베이징.
난 베트남 좋아하는데.
소주가 너무 단 거야.
술 없대요.
금방 조금 있었던 거야.
지네 얼굴 두 배다.
또 열받게 하네.
연면적 두 배.
아씨, 집에 가려고 했는데 누가 노래방 가자고 하네.
콩아리.
꽁아린, 꽁아린 아니면 끝군데. 저희 두 시 전에 집에 갈 거예요, 진짜. 진짜. 조금만 놀다 갈 거예요. 저 여기 칠 층 여우야 갑니다. 여우야 뮤직.
어.
저번에 동욱이 형이랑 술 먹다 그 기억 잃은 데가 여기예요. 그 뒤에 처음 갔는데.
잘?
유화장 시킬까?
네.
배부르다며. 안 먹는다며.
따뜻한 걸로 시켜주세요.
유화장 따뜻한 거?
네.
이거 따뜻한데.
위에. 네?
볼티 맞으면 따뜻한데.
볼티, 볼티모르.
어? 안녕하세요. 저희 세 명입니다. 예. 요 근데 술 시키고 아이스크림 시켜 먹어도 돼요?
네네.
아, 알겠. 할인 선배 해주세요. 질문하지 마.
잘한다.
어, 잘하는데. 아이브인 줄, 가을 선배인 줄,
오. 가을 선배. 가을 선배님.
가을 센빠인 줄.
가을은 뭐예요?
여기 노래방에 안주를 시켜도 돼서 요아정을 시켰어요. 또 배부르다고 안 먹는다 해놓고 내가 커팅 물어보니까 <laughs> 다 말한 아이들. 최고의 안주 요아수혈.
유화 유화 뭐요? 수혈?
음. 그래서 달을 먹는다고 아니면은 못 먹는다고.
그러니까 달, 다래가 키위 아니야?
다래 다래.
확실하게 얘기해봐.
어렵네.
키위 떼까는 거야, 뭐야?
몰라요, 잘 몰라요. 근데 키위는 초록색 키위는 확실해요.
근데 초록색 키위를 먹, 먹는 게 확실한 거야?
못 먹는 게 확실한 거죠.
아, 못 먹는 게.
못 먹지만 파인애플이랑 벌집이랑 그냥 싹 다 먹는 사람.
그건 다 내 거. 오, 오오오, 저 못
키로 번복할 거.
오.
먹는다.
아, 진짜.
유난이다 유난.
진짜.
아 진짜.
그냥 먹어라.
유나시타네. 이건 몰라요.
진짜.
유나시타네.
좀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드는 능력이 있네.
어, 못 먹으면 어떡해요.
옛날에 일진 누나들이 많이 불렀던 노래. 똥머리하고 깻잎 머리하고. 일진이다.
이 시기에 뉴진스를 부른다고?
상관없어.
거야 지금 내 눈에서 눈물이 흘러. 잘 모르겠어 이 세상에 지금 내
잘한다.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
저희 이제 놀고 각자 집으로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건 다이어트 브이로그였습니다.
어제 그렇게 새벽에 놀고 왔는데 지금 숙취가 없어요. 그냥 멀쩡한데? 진짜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어제 첫날부터 망해서 오늘부터 다시 <laughs> 해봅니다. 어제 그 노래방에서 논 거 유산소 아닌가?
하... 아, 크로스핏 하고 왔습니다. 오늘 십 분짜리인데 너무 힘들었어요. 다 끝내지 못했어. 그나마 숙취가 덜해서 많이 했지 아니었으면 진짜 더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제가 먹은 게 다 다이어트 안주거든요. 아, 오징어, 은행, 타코와사비, 요거트 아이스크림. 그래서 어제 막 살찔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술은 좀 먹긴 했지만 안주가 헤비하지 않았어. 다이어트의 식단. 어제 술 먹었으니까 오늘 요렇게만 먹을게요. 갑자기 배고파서 이 단백질 크림빵이랑 랩노시 먹을게요. 이건 괜찮겠지? 근데 이거 크림 들었거든요? 진짜 건강한 맛의 크림이랑 빵이에요. 음. 오늘 밥은 여기 드레싱을 오리엔탈이랑 시저를 뿌렸거든요. 불고기 버거 맛나요. 맛있어. 이 널담의 단백질 파운드 케이크거든요. 푹신이 아니고 바사삭 바사삭. 근데 이제 음료는 녹차 라떼. 어제 빵 제가 사왔어요. 잘 먹을게. 완성됐습니다. 맛있겠는데?
성공할 수도 있고.
후식 라라스윗 딸기 요거트.
아, 이상하다. 이번 주에 저녁에 좀 조용했거든요. 근데 오늘 브이로그 찍으려고 하니까 좀 바빠요. 지금 바빴다가 좀 괜찮아진 상태고 또 배달이랑 단체 손님 계속 오셨었거든요. 신기하다. 매일 켤 수도 없고 진짜. 네. 역시 장사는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대비를 잘해야 된다. 룸 정리 중입니다. 아니 근데 신기한 게 제가 가게 브이로그를 좀 가끔 찍잖아요. 엄청 자주는 아니더라도. 근데 그거 찍을 때마다 오는 손님이 있어요. 그분들 보통 주말에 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평일인데 오셨어요. 그래서 엄청 신기했어요. 뭐 말했나 진짜? 이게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심지어 그 제일 최근 거거든요. 네, 저분들이 오시는 게 그만큼 자주 오시는 것도 있겠지만 근데 이 정도 되면 진짜 우연이 아닌 거 아닌가요? 오늘 하루도 끝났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손님이 늦게 나가면 더 좋은 게 그냥 늦게 맞춰버리면 아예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먹을 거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근데 막 좀 일찍 나가서 좀 일찍 마치면 시간이 좀 남으니까 계속 뭐가 먹고 싶어요. 오징어라든지 소맥이라든지. 또 졸려 죽겠거든요. 근데 광기로 마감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집에 가서 유튜브 편집 마무리하고 내일 크로스핏 하러 가겠습니다.